하나님은 오늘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우리에게 제일 많이 약속하신 것이 기도 응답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늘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놓은 거 찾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완전 복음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다 이루어 놨는데 내가 누리지 못하면 그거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질문을 해야 되겠습니다. 인생에 대한 질문이죠. 여러분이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마음에 맺힌 한이 있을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향하는 인생의 질문이 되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 왜 이런 문제가 있을까? 여러분 인생의 질문은 필요합니다. 왜냐? 그래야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거든요. 하나님은 절대 계획을 가지고 절대 주권을 가지고 우리에게 절대 응답을 주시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남에게 없는 일이 있다. 남에게 없는 아픔이 있다. 그 전부 다 남에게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그 안에 들어있는 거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과거에 어떤 실패가 있어도 상처가 있어도 문제가 있어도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그 모든 것이 전부 다 발판이 돼버려요. 축복의 발판이요, 응답의 발판이요, 승리의 발판이요, 치유의 발판이요, 사역의 발판이요. 과거의 큰 문제가 큰 축복의 발판으로 바꾸어 버리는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실한 질문을 할 필요가 있지요. 니고데모가 하나님 앞에 질문해가지고 최고의 메시지를 받았잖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이 니고데모의 질문을 통해서 나온 거예요. 엄청난 메시지를 니고데모가 받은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질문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왜 이렇게 가난한가? 왜 이렇게 무능한가? 왜 이렇게 질병 속에 살아야 되는가? 그런 질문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뤄놨으니까 그걸 붙들고 응답받아서 증인되어라. 그래서 저는 치유사역의 증인입니다. 그래서 받은 응답들이 많습니다. 10가지 축복이 내가 그리스도로 받은 응답입니다. 자녀 축복을 받았고 성령 충만, 건강치유, 재벌 부요, 천재 지혜, 권세 능력, 전도 선교, 기도 응답, 렘넌트 비전, 복의 근원이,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이 그리스도 안에 있더라고요. 십자가에서 다 이뤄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나의 정체성, 하나님이 준 정체성을 내 안에 각인뿌리 체질해가지고 나의 자화상으로 만들면 그게 내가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에게 복을 많이 주었는데 십자가에서 다 끝내놨는데 이게 내 것으로 안 만들면 이건 그림의 떡이요. 아무리 좋은 집이 있어도 내 집이 아니면 그거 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아무리 좋은 차가 있어도 내 차가 아니면 그거 타고 다닐 수 없는 거잖아요. 복음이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이 아무리 좋아도 이 내 것이 안 되니까 뭐 그거는 그림의 떡이죠. 남 응답받는 구경하는 구경꾼이죠. 그래서 이걸 내 거로 만드는 것이 내 안에 각인뿌리 체질하는 것인데 각인뿌리 체질될 만큼 나의 자아상이 되는 거죠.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그걸 아는 것만큼 내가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777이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쳐주는 정체성이 777이에요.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쳐주는 정체성이라요. 이것을 내 안에 각인뿌리 체질되면 내 것이 되어서 내가 그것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이 시대에 왜 이렇게 영적 문제가 많은가? 예수를 믿어도 왜 이렇게 영적 문제 해결이 안 되는가? 그래서 이런 올바른 복음 아니면 세상적인 것으로는, 종교적인 것으로는 절대로 해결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복음, 구원의 길을 날마다 내 안에 각인뿌리 체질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구원의 길이 내 안에 각인뿌리 체질된 사람들 다 응답받게 돼 있어요. 길이 열리게 돼 있어요. 제가 증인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구원의 길을 그리는 거예요. 구원의 길을 아무리 그리라 해도 안 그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카톡방에 올리세요. 말 안 듣잖아요.
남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엄청난 구원받은 자의 신분, 권세, 축복을 내 안에 각인뿌리 체질하는 것만큼 내가 누린다니까요. 이게 안 되니까 영적 문제 계속되는 거예요. 마귀가 알거든요. 마귀가 집을 지어놓고 있는데 그게 나갑니까? 마귀가 잘 알아요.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이게 다 각인뿌리 체질되면은요, 마귀가 알고 도망가요. 마귀가 알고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게 돼 있는 거예요. 사단이 속히 너희 발 아래 무릎 꿇기를 원하노라. 마귀가 영물이잖아요. 우리의 모든 것을 마귀는 보고 있잖아요. 듣고 있잖아요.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데 마귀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말도 듣고 있고 우리의 표정도 보고 있고, 그러나 마귀는 우리 마음 생각에 있는 것까지는 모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 마음 생각도 알지요. 그러나 마귀는 우리 마음 생각까지 알지는 못해요. 왜? 마귀는 전능자가 아니거든요. 영적 존재인 것은 분명하나 전능한 존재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마귀한테 속지 말고 마귀를 속여야 됩니다. 마귀한테 속지 말고 스스로 속지 말아라 그랬잖아요. 마귀를 속여야 돼요. 우리는 예수 이름 권세를 가지고 이미 승리한 그 승리를 우리가 누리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영적 문제는 다른 데서는 답을 얻지를 못합니다. 종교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그 무엇으로도 해결이 안 됩니다. 사단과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단 마귀와 관계되어 있는 것이 영적인 병입니다. 이 영적인 병에 걸려버리면은요, 오늘 육체의 일은 현재하니 그랬잖아요. 육체의 일, 여기에 딱 잡혀버리는 거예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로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벌써 이단이 여기 잡혀 있는 거예요. 흑암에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흑암에 잡힌 사람은 하나가 안 됩니다. 분열되는 거죠. 자꾸 분열돼요. 투기와 술 취함과, 이 술이라는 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멸망시키는지 몰라요.
물론 이 술 한 잔 먹고 뭐 약으로 먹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 한 잔 두 잔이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먹지만 나중에는 술이 술을 먹고 술이 사람을 먹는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우리 한국에 복음을 가지고 올 때에 한국에 와보니까 너무 술 취한 사람이 많았어요. 또 담배, 우리 어릴 때도 그 할머니 할아버지 방에 보면 이 담뱃대 있잖아요. 얼마나 골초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정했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뭔가 다르게 살자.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술 끊고 담배도 끊자. 그 정한 거예요. 성경에는 없는데 그 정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예수를 믿으면 이렇게 달라진다. 이것을 이제 보여주는 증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도의 문이 열리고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술 취하면은 제정신이 아니잖아요. 술 취해가지고 교통사고 내고 술 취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피해를 입힙니까? 그러니까 여기 술 취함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마귀와 관계된 일이란 말이에요. 중독이라는 것은 내 힘으로 끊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중독은 영적인 문제와 관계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진짜 들어가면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치료됩니다. 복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다 이뤄놨기 때문에. 방탕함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거는 우리가 경계해야 될 부분이란 말이에요. 순간에 우리는 여기 떨어질 수 있습니다. 종이 한 장 차이로 여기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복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의 열매 당연히 맺히는 거예요. 감나무를 심으면 감 열매가 당연히 맺히는 거예요. 밤나무를 심으면 밤 열매가 당연히 맺히는 거예요. 누가 금지하겠습니까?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 과거 문제 끝.
한 시간 전에 그것도 과거입니다. 그래서 우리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놨다. 어떤 질병도, 어떤 아픔도, 어떤 문제도, 어떤 억울함도 십자가 바라보면 다 끝나는 거예요. 왜? 주님이 다 이루어놨기 때문에. 과거 문제 끝, 현재 그리스도 안에 다 있구나. 십자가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지식, 보화가 감춰 있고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하나님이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리스도, 십자가. 우리가 이 바라보는 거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우리 미래 문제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가 다 준비해놨다. 천국도 준비해놓고 우리가 받을 응답, 축복, 우리가 받을 모든 복음 경제, 빛의 경제까지 다 준비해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내 것으로 딱 만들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각인 뿌리 체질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못 박았다, 이 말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완전 해방이고 완전 회복이고 완전 누림 속으로 들어가는 비밀이 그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놓은 구원의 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구원의 길을 그리면 구원의 감사, 구원의 감격, 구원의 행복을 먼저 내가 누려버리면 그 다음 단계는 물 위를 걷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남이 따라오지 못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남이 못 보는 것을 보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남이 못 가는 곳에 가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와 함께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고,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신 바 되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힌 바 되었다. 우리가 어마어마한 이 정체성을 내 것으로 만들어라. 이 부분을 이제 누가 해주는 게 아니에요. 이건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은요, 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요, 다 하게 돼 있잖아요. 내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식을 위해서 뭐든지 하고 싶잖아요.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서, 사랑하는 부모를 위해서 뭐든지 하고 싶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게 돼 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생애 중요한 해답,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내 안에 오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24 어떻게 내가 누릴 것이냐. 그래서 여러분들을 호흡으로 기도를 하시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새벽을 깨워서 정시 예배, 정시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다니엘처럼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일하면서 길 가면서 누워서도 앉아서도 할 수 있는 것이 기도가 깊은 호흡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순간순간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의식하면서 그리스도, 참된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 내 안에, 참된 제사장으로 오신 그리스도 내 안에, 참된 선지자로 오신 그리스도 내 안에, 참된 왕권을 누리면서, 왕처럼 누리면서 왕권을 사용하여 흑암을 꺾는 거죠. 제사장권을 누리면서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죠. 여러분들이 교회 와서도 예배 드리지만 개인 예배 혼자 있을 때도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예배 드리고, 그리고 참된 선지자, 우리는 그리스도의 선지자권을 가지고 구원의 길을 전달해 주는 거죠. 내가 누리는 그리스도, 내가 누리는 구원의 길을 우리가 전달하는 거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 응답받아야 나도 변화되고 나도 행복하고. 그래서 저는 그리스도를 내 안에 조금 각인 뿌리 체질하고 나니까 모든 것이 감사하더라고요. 누구 때문에 막 짜증이 나거나 그러면 아직 내가 못 누리고 있는 거예요. 무슨 환경 때문에 내가 문제가 된다면 아직 내가 못 누리고 있는 거예요. 요셉이는 노예로 가도 아무 상관없이 임마누엘 누렸습니다. 감옥에 가도 아무 상관없이 임마누엘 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한다 안 한다, 뭐 누가 된다 안 된다, 누가 왔다 안 왔다, 그거 신경 쓰면 안 돼요. 그거는 기도 제목이고 하나님께 기도해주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부분이고, 그와 상관없이, 현장과 상관없이, 사람과 상관없이, 누구와 상관없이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 속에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한 거예요. 이 구원의 즐거움부터 회복해야 돼요. 구원의 감사 감격부터 회복해야 돼요. 구원의 기쁨부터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 감옥 안에 갇혀가지고 바깥에 있는 사람 보고 너희들이 왜 이렇게 얼굴이 왜 이렇게 기쁨이 없냐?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는 그게 누리는 거예요. 내가 누리니까 나와 관계되어 있는 사람에게 전달이 돼요. 내가 누리니까 교회에 충성하는 거예요. 헌신하는 거예요. 내가 누리는 것만큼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최고로 누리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